안녕하세요. 네, 수급무사입니다. 자, 오늘 처음 두 가지를 하고 할 생각인데, 첫 번째 할 거는 이제 비트코인 지금 현재 시황이나 제가 보는 관점, 그리고 그런 차트 분석해서 여러 가지 지표도 좀 보여드리고, 기술적 분석과 그리고 예상되는 매매 타점 같은 걸 한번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비트코인 시황 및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봅시다. 일단 제가 지금 두 가지 거래소를 켜놨는데요. MEXC하고 바이비트하고 켜놨는데, 바이비트가 흑백이니까 좀 더 보기가 편하겠죠. 자, 지금 보시면 제가 매매한 내역들이 이렇게 최근에 매매를 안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예전까지 표시가 딱 돼 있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돼 있는데 이게 4시간 봉이거든요. 최근에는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매매를 좀 쉴 수밖에 없는, 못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빨리 오늘 매매복귀를 찍어야지 가능한데, 비트코인을 크게 보면 지금 예전에 고점이었던 부분들이 다 왔죠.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기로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상황인데, 예전에 이렇게 거의 10만 8천원? 10만 8천 두 번이나 도전했었고, 지금도 여기서 한번 또 도전했고, 한번 거꾸로 또 도전했고, 지금 거의 세 번째죠. 세 번째. 원래는 이런 식의 패턴이 형성됐을 때 이런 패턴이었잖아요. 사실은 여기가 이제 시즌 종료라고 예상을 한 사람이 많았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떨어졌을 때 시즌이 끝났나? 끝? 그렇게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여기서 이제 숏 베팅한 사람 되게 많았고 그런 흐름이었어요. 근데 이제 차트 자체가 원래 이게 여기서 끝날 거였으면은 여기서 반등이 나오지 않고 이제 끝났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랫동안 계속 지켜보니까 지금의 비트코인 차트는 끝나질 않았죠. 이게 일봉이고요. 원래는 여기서 내려오면서 끝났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대량으로 그 숏들에 대한 청산이 나오면서 이 봉에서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어요. 네, 시간봉으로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흐름 자체가 지금의 하락 흐름 자체를 어떻게 보면 반전시킨 흐름이었다고 해야 되나요? 여기서 이렇게 빠진 폭만큼을 굉장히 큰 장대 빔들이 나오면서, 그리고 거래량이 대폭으로 청산되는 숏들 청산시키고 그런 물량을 먹으면서 다시 전고점 근처까지 또 올려버렸죠.
지금 여기 와 있고 다시 한번 이 만, 10만, 11만까지를 돌파를, 그러니까 돌파는 아니고 11만 근처까지 한번 찍었어요 또. 그리고 밀렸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저항이 굉장하다는 건 누구나 알 수가 있죠. 여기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일단 저항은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거는 제가 보는 관점은 이 비트코인 자체는 원래 이제 끝날 모양에서 여기서 감아 올려버렸기 때문에 아마 당분간은 이제 방향성은 있겠지만, 사실 이 부분이 왜 계속 안 깨지고 있냐면 이게 이제 시즌 1 그리고 시즌 2, 지금이 시즌 3쯤 되잖아요, 비트코인에. 근데 이제 이 각각의 주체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 이때는 한국, 중국 뭐 이런 식이었고, 이때부터 이제 미국도 약간 관심을 가지다가 지금은 거의 주포 자금 자체가 거의 미국의 기관들이나 이런 큰 손 부자들이 이제 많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미. 그래서 오히려 이런 기회를 이제 그동안 못 샀던 그런 매집의 기회를 삼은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는 비트코인의 관점을 이미 여기서 빠질 거면 빠졌어야 되는데 안 빠지고 올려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눌러주면은 우리도 같이 롱을 타서 이걸 먹고 언젠가는 이 선을 돌파할 수도 있겠다는 그런 관점으로 비트코인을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얘기를 드리고요. 자, 그러면 지금 지표를 한번 볼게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왜냐하면 지금 상황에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해서 궁금하잖아요. 그거는 지표를 보고 나서 한번 뭐 제가 말하는 게 다 맞지는 않지만 제가 노리고 있는 예상 시나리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표 중에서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는데, 여기 펀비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드릴게요. 이 펀비 자체가 원래는 어떤 의미냐면 매수, 매도, 롱, 숏이 롱이 많으면 평상시에 롱이 많잖아요. 그래서 개미들이 오를 거라고 생각하면 이게 보통은 플러스가 나오고요. 그래서 숏을 건 사람이 먹는 거고, 내릴 거라고 생각을 하면 보통은 이제 마이너스가 나와서 하는데, 여기 부분에서 제가 봤을 때는 펀비가 마이너스까지 많이 갔었어요. 그 말은 시장의 흐름 자체가 이제 하락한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많은 개미들이. 그래서 마이너스 펀비가 나와서 오히려 롱을 잡고 있으면 펀비를 받을 정도였고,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빔이 나온 다음에는 시장 분위기가 바뀌면서 다시 안정적인 펀비 0.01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개미 투자자들도 여기서 물론 틀린 사람은 어쩔 수 없고, 아, 이 비트코인이 죽지 않겠구나, 그런 심리로 지금 바뀌었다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참고 지표 중에 하나예요. 해석을 굳이 얘를 갖고 하자면. 그리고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면 편하게 되어 있는 게 여기 뭐 오케이 뭐 여러 가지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에 정리가 좀 잘 되어 있는 편인데 OKX 보면 자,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좀 볼만한 지표는 한 시간이 들어볼까? 일단 이거는 전체적인 롱 숏의 비율인데요. 네, 지금 롱 숏의 비율인데 지금은 0.47, 0.57이니까 이게 마이너스가 아니니까 롱이 높다는 의미겠죠. 롱 쪽으로 좀 더 이제 치우쳐 있다는 뜻이고. 자, 그리고 이 open interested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미결제 약정이라고 하는 건데, 이 약정이 어떻게 보면은 1시간 일봉으로 봤을 때도 미결제 약정이 줄고 있죠. 이거는 이제 어느 한쪽이 스스로 청산을 하든지 강제 청산을 당했든지 그렇게 해서 이 포지션이 줄었다는 걸 뜻하는 거예요. 미결제 약정이 이렇게 이만큼 늘었다가 1시 이후에 이렇게 줄고 있죠. 이거는 차익 실현일 수도 있고 해석하는 게 차익 실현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강제 청산을 당해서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보는 법은 이 차트를 보면서 위치를 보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줄었다는 얘기는 이제 청산을 여기서 롱 갈 줄 알고 그랬던 사람들이 청산을 당했을 가능성이 크죠. 그렇다는 뜻이 있고요. 이런 데서 이제 만약에 줄면은 반대로 숏을 받던 사람들이 청산을 당하면 줄겠죠. 반대로 이렇게 올라갔을 때 롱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 차익 실현을 했다는 뜻도 돼요. 그런 해석을 할 수 있는 지표고요.